안녕하세요. 행복한 엄마 이야기의 행복한 엄마입니다. 고물가 시대에 부족한 생활비 보태려고 알바하는 40대 엄마. 태풍 종다리의 영향으로 비가 많이 왔던 날 비를 뚫고 알바하러 갑니다. 알바 출근하려고 나오니 비가 갑자기 많이 오네요. 비가 옆으로 와서 우산이 소용없어요. 도보로 10분 거리 출근 중. 가게 앞 도착. 바지 다 젖었어요. 11시에서 2시까지 열심히 일해요. 샐러디 알바는 2년째 하고 있는데 일이 익숙해져서 할만해요. 다만 제가 저질 체력에 여름엔 많이 바빠서 최근에 좀 힘들었네요. 3시간 알바 열심히 하고 도서관에 책 빌리러 가요. 초육 아들과 함께 매일 독서하는 시간이 있어서 열심히 빌려다 나릅니다. 알바 끝나면 집에 와서 아이 간식 챙겨주고 저녁 준비를 해요. 한번 누우면 피곤해서 못 일어나기에 할 일 다 하고 쉬는 편이에요. 입 짧은 아이가 갑자기 먹고 싶다며 음식을 찾으면 덥지만 포장해다 먹여요. 채소 주문에 배송비 더하면 비싸기도 하고 많이 주문하면 꼭 남더라고요. 시장 닭강정 후라이드 7,000원. 바삭하고 맛나요. 알바를 시작하면서 확실히 몸은 더 피곤하지만 생활비 걱정하는 것보단 스트레스도 덜 받고 내가 움직여서 돈도 벌 수 있으니 좋은 점이 더 많아요. 40대 아줌마도 일하려고 하니 알바가 다 구해지더라고요. 비록 알바생이지만 열심히 일할 때 성취감도 느껴요. 오늘도 고물가 시대에 부족한 생활비 보태려고 알바하는 40대 아줌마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